안녕하세요. 별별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튀어오르는 점핑 외계인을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외계인을 접기 위해서는 가로와 세로의 크기가 같은 종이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얇은 색종이보다는 조금 두께가 있는 도화지를 사용하는 게 잘 튀어오르니까 주변에 도화지가 있다면 그 종이를 가로와 세로의 크기가 같도록 잘라서 사용하면 됩니다. 선생님은 일반적인 색종이 크기인 십오, 십오 크기로 접어볼게요. 시작할게요. 종이를 이렇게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펼쳐주세요. 네 개의 모서리를 모두 가운데로 모아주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종이를 이렇게 돌린 다음 이 양쪽 선을 가운데로 모아주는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지금까지 접어놓은 상태에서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종이가 두꺼워서 잘 접히지 않는다면 자나 플라스틱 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주도록 합니다. 펼쳐주고요. 접히지 않은 이 양쪽도 똑같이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렇게 펼친 다음 오른쪽, 왼쪽 양쪽에 있는 이 두 개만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위아래는 접어두었던 선을 따라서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양쪽을 모두 똑같이 접을 건데요. 이쪽을 먼저 접어볼게요. 위에 있는 이 종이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모서리가, 튀어나온 모서리가 여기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따라서 접어주세요. 접힌 걸 펼친 다음 이 양쪽을 가운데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먼저 위에 튀어나온 걸 아래쪽으로 내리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접어주면 되는 거죠. 펼친 다음 양쪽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 이걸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주고요. 이쪽도 똑같이 뒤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럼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되죠? 뒤로 뒤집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양쪽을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종이접기가 끝난 거예요. 여기에서 조금 더 외계인스럽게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사인펜이나 매직을 이용해서 음, 가운데 이 부분, 여기가 팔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가운데에 선을 두껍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다리가 될 부분이에요. 여기 아랫부분 삼각형 모양으로 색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의 이 위쪽에 외계인의 눈을 그려주세요. 눈 모양은 여러분이 바꾸고 싶은 대로 바꿔도 되겠죠. 이렇게 그려졌으면 다시 한번 모아 볼게요. 그리고 머리는 그대로 두고요. 아랫부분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한번 접어주세요. 짠! 외계인이 완성됐습니다. 점핑하는 외계인 한번 띄워볼게요. 다양한 두께의 종이, 다양한 크기의 외계인을 접어서 외계인 멀리뛰기 시합을 즐겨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